네, 할렐루야. 새벽기도회에 녹화가 되지 않아서 지금 잠시 따로 정리하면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에스더서 6장 14절부터 7장 10절까지 말씀 우리가 읽게 되었는데요. 오늘 이 본문에서는 에스더가 이 왕에게 두 번째 잔치를 초청하는 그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잔치에서 이 왕의 마음이 완전히 에스더를 향하여 열려 있어서 에스더에게 소청이 무엇이냐, 구하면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어주겠다. 왕의 마음이 에스더를 향하여서 완전히 열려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때 에스더는 무엇을 구합니까? 3절 말씀 보시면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하게 당하게 되었나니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라. 에스더의 간구는 자기의 생명과 자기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지금 간구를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노예로 팔렸더라면 내가 이렇게 하지 않을 텐데 지금 다 죽게 생겼으니까 나와 내 민족을 구원해 달라라는 그런 간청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에스더는 어떤 사람입니까? 요즘 사람들이 자녀를 낳으면 이름을 에스더로 짓기도 하고 또 에스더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 에스더라는 이름을 가졌으면 에스더의 사명은 민족 구원의 사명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더는 나라의 절반을 구하지 않았고 또 영광을 구하지 않았고 다른 세상의 부귀 영화를 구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지금까지 에스더가 이런 일을 꾸미고 또 왕후가 되어지고 또 금식하며 기도하며 애쓰며 나갔던 것, 이 모든 것들이 자기 생명 구원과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이렇게 나아갔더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만일 누군가가 우리에게 와서 너의 간절한 소원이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어주겠다라고 하나님이 만약에 우리에게 물으신다면 여러분 무엇을 간구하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 속에 민족 구원, 또 조국과 대한민국을 위한 그런 기도, 또 북한 선교를 위한 기도, 세계 선교를 위한 민족과 열방을 위한 기도, 이런 기도 제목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 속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그 일이 있은 다음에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에게 묻습니다. 감히 누가 왕후를 지금 죽이려고 하느냐, 시해하려고 하느냐. 왕이 굉장히 화가 났죠. 그때 에스더가 하는 이야기가 6절의 말씀입니다. 바로 이 악한 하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왕이 화가 나서 하만이 감히 그런 일을 저질렀다는 것, 또 왕이 생각했겠죠. 그 전에 조서를 찍을 때 한 민족이 있는데 이 민족은 이 나라의 법과 충돌되는 자기의 법들을 가지고 또 왕에게 도움되지도 않는 그런 민족이다. 반역할 수 있는 민족이다. 이 민족을 다 죽이는 그런 조서에 도장 찍은 것이 아마 왕이 기억이 났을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밝혀지는 것이 또 9절 말씀에 보니까 왕의 내시 중 하나가 하만이 지금 모르드개를 달려고 장대 높이 세웠다. 이것도 이제 알게 되어지죠. 또 그러면서 에스더도 유대인이었단 말인가, 이걸 발견하게 되면서 왕이 왕후를 죽이려고 했던 하만에 대해서 배신감도 느꼈을 것이고 자기가 이용당했는가 그런 생각도 느꼈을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화가 나서 이제 후원으로 잠시 자리를 감정을 누그러뜨리려고 피하게 됩니다. 그러는 사이에 이 하만은 감지를 했겠죠. 자기가 생명이 죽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왕후에게 엎드려서 마치 치맛자락을 잡는 모습으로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때 마침 왕이 들어와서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는 강간까지 하려고 하느냐. 그럴 때 주변에 있던 그 내시들과 경비병들이 이 하만을 얼굴을 천을 씌우고 결국에는 사형을 이렇게 당하게 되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지금까지 에스더서의 모습을 보면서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에게는 참 불리한 상황들이 계속 돌아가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유리한 사람은 하만이었습니다. 권세도 하만에게 있었고 지위와 위치도 마찬가지고 왕에게 조서를 받는 것도 하만이었고 결국에는 하만이 원하는 대로 다 돌아가고 또 유대인들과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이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그런데 결국에는 누가 승리하게 됩니까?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승리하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또 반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상황이나 환경적으로 볼 때 여러 가지 불리하고 여러 가지 손해 볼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결국에는 승리한다라는 것을 우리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게 되는 거죠. 오늘도 사단의 계략이 있습니다. 사단은 지금도 성도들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성도가 이 땅에 살아갈 때 늘 불리하게 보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서 살기 때문에 손해봐야 되고 억울함을 당해야 되고, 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어떤 위치나 목소리가 더 크고, 그렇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의 나라를 승리케 하시는 반전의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것을 놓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에스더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 반전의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기도함이 있었더라는 거예요. 3일 동안 금식 기도하고 유대 민족들에게 3일 동안 금식을 선포해서 함께 기도하고, 여러분 역전시켜 주시는 하나님, 반전시켜 주시는 하나님, 어떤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인내하는 사람, 그 사람이 우리의 삶에서 역전시켜 주시고 반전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반전의 역사죠. 역전의 역사죠. 사단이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이 땅에 온 것을 알고는 그 사단이 예수를 잡아 죽이려고 온갖 계략들을 세웁니다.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되어졌을 때 사단은 얼마나 쾌재를 불렀겠습니까? 그러나 그 일을 통하여 온 인류의 죄가 사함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의 사역이 완성되어졌다라는 사실이 반전이고 역전이죠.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께서는 역전시켜 주시는 하나님, 반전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역전의 역사 속에 어떤 사람이 에스더처럼 모르드개처럼 주인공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 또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면서 인내하는 사람, 그런 자가 하나님 역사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승리케 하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기도하며 인내하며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에스더의 간구 가운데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간구하였듯이 오늘 또 우리의 기도 제목 속에 나라와 민족, 조국 대한민국을 위하여 특별히 정치뿐만 아니라 또 경제와 사회와 문화를 위해 기도하는 저희들 되길 원합니다. 선교 한국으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원하고, 또 북한 선교를 붙잡고 기도하는 자, 세계 선교와 열방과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 반전의 하나님인 줄로 믿사오니 여러 가지 불리한 상황, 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인내하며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